여러분 어떻게 평안하신지요? 네, 저희는 어, 여러분들의 기도와 어, 응원 덕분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요즘은 교회가 개척이 되어서 매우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매일 아침 저희가 성도들과 함께 큐티 나눔 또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침마다 이렇게 성도들하고 같이 큐티 모임 또 성경 공부를 하면서 한 가지 참 놀랍고 감사한 것은 저희가 뭐 특별하게 이렇게 잘하는 게 없거든요. 근데 성도들이 그 시간을 많이 사모해요. 그래서 막 칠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우문고이에서도 들어오고 또 한국에서도 들어오고 또 저희 성도들도 각자의 집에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일하면서도 들어와요. 그러니까 주방에서 일하면서도 같이 이렇게 성경 공부하고 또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런 변화들을 보면서 아, 우리 교회에 희망이 있다. 아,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희망이 있다. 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우리 니마자매 같은 경우는 아, 말씀을 너무 사모해요. 그래서 아, 아침에 이렇게 큐티 나눔 하고 나서도 일 없으면 저한테 전화해서 목사님 어디에요? 저 공부하고 싶은데 어디에요? 이렇게 연락해 옵니다. 아, 얼마나 이쁜지요. 어. 그리고 우리 어유나 자매도 이제 뭐 믿음 생활한 지 다 얼마 안 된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이렇게 지혜롭게 큐티 나눔 하는 거 보면서 아, 너무 목사로서 또 선교사로서 기쁘고 감사하고 음, 좀 행복합니다. <laughs> 네, 우리 오기자매는 지금 한국에서 매일매일 새벽 예배 또 큐티 저하고 성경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제 가을에 신대원 입학하려고 계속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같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선한 이웃 교회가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말씀으로 잘 섬기고 또 다리 지역의 많은 가정들의 복음의 큰 빛을 비추는 아름다운 생명 공동체, 또 부활의 증인된 공동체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주 안에서 너무너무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안하십시오.
아픔 많은 세상에 주 복음 들고 부르심 따라갑니다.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이 땅에 눈물을 닦아주려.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지니 마지막 복음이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리.
이거를
그날에 그토록 보고픈 주 얼굴 보리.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Yes дээр хэлдэг тийм. За одоо эрчүүд.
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За,
세워지리. 마지막 복음이 끝이 날 나는 나아가리 그날에 그토록 주 얼굴 보리. 주님의 나라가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리. 마지막 호흡이.